아니, 네가 관여했냐 물었으면 아, 나도 좀 알고 있었지만은 반응이 이렇게 안 좋을 줄 몰랐다 이런 말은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지만 쏙 빠지려고, 지만 쏙 빠지려고, 진실이 어떻든 덮고 가자. 이런 식이면 국힘만 좋을 일 덮고 가자. 덮고 가자. 알고 있었는지 모르고 있었는지 말해라 하니까 덮고 가자. 이런 식이면 국힘만 좋을 일. 그게 무슨 말이야. 알고 있었냐고. 김병기 합의한 내용을 당대표인 네가 알고 있었냐고. 그러면 알고 있었다, 모르고 있었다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런 말은 일절 없고 덮고 가자, 덮고 가자. 당대표 허락 없이 원내대표 혼자서 그렇게 못합니다. 너무 이거 진짜 비겁하고요. 이게 무슨 싸움꾼이야. 이게 무슨 전사야. 이게 무슨 전사냐고. 김어준이가 그렇게 전사 전사 했었는데 정작 비겁하잖아. 정작 싸워야 될 때는 뒷공무니 빼고 도망치잖아. 뭐 이렇게 비겁해. 이게 무슨 싸움꾼이야. 이게 무슨 전사야. 이게 무슨 파이터야. 이게 무슨 파이터야. 파이터가 정작 싸우고 당당해야 될 때는 맨날 도망쳐.